안녕하세요. 제2강입니다. 이 갑산이가 공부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갖다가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 도비결 어렵다 하지 말고요. 옛날 학문이니까 차근차근 1강부터 무조건 외워 놓으십시오. 중간에 돌아가 이걸 뭐 빼먹고 또 새로 하고 하면은 자꾸 아까운 시간만 내비립니다. 자, 그러면 2강에 들어가겠습니다. 2강 기초 제1번이 지지공부입니다. 지지공부. 기초 지지공부예요. 자, 지지 1강에 보면은 요거는 12띠 외우는 거 많이 봤지요. 그래, 이거는 환경입니다. 환경이니까 그냥 외우면 됩니다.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요래 12띠가 있듯이 그냥 머리에 외워 놓으십시오. 두 번째는요, 지지의 글자들은 계절의 환경입니다. 환경. 그래, 여기서 봄이요 하면은 인묘진을 말하죠. 인묘진. 여름입니다 하면은 사오미 월을 말합니다. 가을입니다. 요래 들어가면요, 우리가 자, 가을 추자인데요. 가을입니다. 요래 되면은 신유술을 이야기하고요. 겨울입니다 하면은 해자축월을 말합니다. 그래, 환경이 봄이다, 여름이다, 가을이다, 겨울이다. 이렇게 이해해 놓으십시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지지의 글자들은 우리가 실제 환경에서 대인과 대인관계를 갖다 만나는 거거든요. 그래, 현실 속에 그냥 명사입니다. 명사. 그래, 이 육친 자체라 하는 거는 우리가 나중에 배우게 될 기고요. 또한 십성이라 하기도 하고 십신이라 이야기하죠. 그걸 나와 너 사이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걸 갖다가 분명히 이제 내시아 가지고 그 환경에 글을 만드는 거죠. 예를 들면요, 일간이 갑목인데 나도 모르게 해월에 만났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어지는 육신이 요로 내려오면은 편인이 됩니다. 편인.
이 편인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요 육친관계에서 대인관계에서 다 이야기가 주고받는 게거든요. 그리고 그걸 갖다 지금 외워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지지 1편 자체 1강에서는 천간, 2편에서는 지금 현재 내에서 지지 환경이죠. 요 대한 것만 지금 충분히 익혀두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다시 기초 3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